다음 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고속도로나 다리 등 핵심 기반시설에 수천억 원 이상을 투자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상대적으로 인재 육성에는 투자가 부족했다고 밝히며 지역 인재들의 힘찬 비상을 위한 시작으로 2024년 전남도 인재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전남을 빛낼 별들을 응원하는 자리에 김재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는 하반기 시책으로 내건 인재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2024 인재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김영록 전남지사, 김태균 전남도의회 의장, 후원금 기탁자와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 선발자 및 학부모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본 행사는 홍보 공간 관람, 인재증서 수여식, 축하 공연, 세레모니, 인재 네트워킹 순으로 진행되었고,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의 5년간 성과를 돌아보고 올해 신규로 선발된 으뜸인재, 과학 예능 영재, 연구인재, 대학생 무한도전 프로젝트 등 6개 분야 546명의 인재를 축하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는 지난 2019년부터 작년까지 300억 원이 투입된 전남도 대표 인재육성 사업이며 도민 9,177명의 참여 속에 다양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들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도록 해외 박사 학위 취득을 지원하는 전남도 해외 유학생 사업도 지난 2020년부터 현재까지 총 19명에게 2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전남도가 지난 7월 전국 최초로 인재육성 교육국을 신설해 생애 전주기를 아우르는 인재 양성 종합 지원 체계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만큼 인재 육성 투자의 기반을 탄탄히 해 곧게 뻗은 인재 고속도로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